자, 안녕하십니까. Quadriceps와 햄스트링 모두 다 공부되셨죠? 자, 오늘은 살펴볼 것은 adductor예요. 자, 내전근이고요. 여러분들 페이지, 근육 번호는 삼십일 번이세요. 자, 삼십일 번 내전근 모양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우리 내전근은 또 다섯 가지 근육입니다. 근데 이제 다섯 가지로 다 나눠서 뭔가 하시기에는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기본적인 움직임 패턴이나 이런 거를 이해하실 때는 못해서 그냥 adductor, 그냥 내전근 네, 으로 우선은 기억하실게요. 자, 근육의 모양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앞쪽에 저번 시간에 그 지워놨던 그 그림 그대로입니다. 자, 우리 앞에서는 quadriceps 지웠어요. Quadriceps 이미지 기억나시죠? 자, 뒤에서는 함스트링 지웠습니다. 함스트링 이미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남는 근육은 오늘 보고자 하는 경우는 내전근인데요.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울 요 근육 하나 지워놓고 볼게요. 자, 들어갑니다. 자, 내전근은 다섯 개인데요. 위에서부터 우리 지워볼게요. 자, 여기에 있는 근육 하나. 자, 그 다음에 또 다섯 개라 그랬죠. 다 비슷합니다. 그냥 거리나 위치 사이고요. 어, 골반하고 마찬가지 우리 femur 사이에서 역할을 합니다. 음. 두 번째도 지워주고요. 예. 세 번째 지워주고 슝 사라지고요. 자, 네 번째도 없어집니다. 오메, 죄송해요. 자, 마지막에 이제 gracilis까지 지웁니다. 자, 이러면 우리 adductor가 사라졌어요. 자, 보세요. 허벅지 우리 안쪽, 허벅지 안쪽에서 우리 느껴질 수 있는 근육이고요. 앞쪽에 quadriceps, 뒤에서 햄스트링, 그리고 내측에 adductor 다섯 개를 지우고 나니까는 우와, 다리가 뼈다구만 남네요. 자, 요 위에 있는 근육 요거 기억나시죠? 기억나셔야지 됩니다. 자, 이렇게 뭐 보이는 것들 지우고 보니까 오, 꽤 많이 지웠어요. 그쵸? 자, 우리 내전근 요 다섯 가지인데, 아, 일단은 내전근으로 다 기억할게요. 그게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자, 내전근을 그냥 뭉뚝 꾸려서 어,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러면 오늘도 마찬가지. 오늘은 근육 하나 봤네요. 자, 근육 하나 이름 외우는 거예요. 다들 기억하고 공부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고생하셨습니다.